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의 둘째 날이에요. 어, 사월 한 달에 그 공간 안에 하루하루 아름답게 채워보는 그런 사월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사월 말에 멋지게 완성될 거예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작품은 어, 쉬폰 블라, 쉬폰 원피스예요. 어, 요렇게 아, 하얀 바탕에 화이트 바탕에 이렇게 블루, 블루 패턴으로 어, 패턴이 돼 있는데, 어, 이게 허리 조이는 식으로 이렇게 날씬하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박시하게 입어도 되고, 이게 사이즈는 되게 좋아요. 어, 가슴 단면은 오십오, 기장은 백십칠이고요. 이거, 어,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어, 칠칠사 입기, 입기 좋고 요거 쉬폰이에요. 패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이트 바탕에 파란색으로 이런 패턴이 돼 있고요. 어, 앞에 브이넥이고 이거 허리에 이렇게 끈을 조여서 입어도 되고 그냥 넓게 입어도 되고, 어, 기장은 이렇게 여기 기장은, 음, 저한테 됐을 때 완전 롱롱이는 아니어도, 어, 발목 조금 위에까지 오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어, 사이즈도 좋고 시원한 원단이고 속치마 있고 비침 없고 구김 없어요. 이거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가디건이에요. 블랙 가디건인데 이 번은 이렇게 원피스, 어, 이거 비스티의 원피스, 나시 원피스 위에다가, 어, 블랙 가디건을 입혔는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이 오십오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고 앞에 다 열리고 이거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봄 가디건이에요. 봄에 입을 수 있는, 지금 앞에 단추 다섯 개 있고 지금 입을 수 있는 거, 이건 이 번 상품입니다. 그리고 삼 번, 이 번 만 칠천 원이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이렇게 앞에 열리, 근데 일단 이렇게 껴놓고 삼 번은 이렇게 나시, 나시 원피스예요. 이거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어, 민소매 원피스인데 가슴 단면은 사십사, 사십육 정도 되고 기장은 백십칠이에요. 이렇게, 어, 살짝 이렇게 잔체크돼 있고 위에 브이넥이고 밑에는 살짝 더 이런 패턴으로 돼 있어요. 그리-, 그리고 여기 옆에 조이는 게 있어서 이게 양쪽 옆으로 이렇게 허리 조여줄 수 있는 거, 이것도 조여서 입어도 되고 박시하게 입어도 되는 그런 스타일이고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이건, 이거는 오오육육 사이즈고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어, 이렇게 이것도 민소매 원피스인데 이거는 밑에 이렇게 주름, 주름 돼 있고 도트가 크게 돼 있어요. 위에는 블랙이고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구김 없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일, 기장이 백이십일이에요. 육육칠칠 사이즈고 이렇게 블랙이고 밑에는, 밑에는 이렇게 스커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밑에는 주름, 어, 허리 밑으로는 주름 스커트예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주름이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어, 사이즈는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칠칠까지 가능해요. 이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어, 이렇게 인디핑크 가디건인데 이 가디건은, 음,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은 오십오예요. 이거는, 음, 그냥 여기 지금 민소매 원피스 위에다가 하나 걸쳐놨는데 요건 요렇게 이제 원피스 위에다가 걸쳐, 툭 걸쳐 입기 괜찮고 봄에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 핑크여가지고 약간 톤 다운된 인디핑크여가지고, 어, 이렇게 너무 화려한 핑크 싫어하시는 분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오. 요거 인디핑크 요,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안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원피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 원피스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여기 조이는 거 있어요. 그리고 가슴 단면은, 어, 사십구, 기장은 백이에요. 이거는, 어, 오육육 사이즈예요. 오육육 사이즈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레이스 돼 있고, 어, 그레이 바탕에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있어요. 허리 조임 있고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어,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다 뭐 하나 걸쳐 입으면 되고 이렇게 레이스가 여기 예쁘게 돼 있고 뒤에, 뒤에 단추 있어서 입고 벗을 때 요 단추 하나 하면 돼요. 요거는, 음, 민소매 원피스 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요거 쉬폰 블라우스예요. 요거 네이비 바탕에 이렇게 레드 꽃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음, 택가를 보니까 여기, 음, 여기 택가가, 어, 칠만 구천 원 돼 있어요. 이거 쉬폰이고 사이즈는, 음, 오십이, 가방이 오십이, 기장은 육십오예요. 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안에 약간 이렇게 비침 있으니까 이제 런닝 하나 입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블랙 나시 입어도 괜찮고, 여기 택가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고급진, 고급진 시폰 블라우스예요. 이거 외출용으로도 좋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사이즈도 좋고, 이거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여기 밑에다가 이거는 린넨 바지예요. 린넨 바지인데 이거 블라우스 밑에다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 이만 삼천 원이고 이 린넨 바지는 되게 고급진 건데 밑에 이렇게 자수가 놓여져 있고요. 끝에는 조거 팬츠식으로 돼 있어요. 레이스 있고 이거는 주머니 여기 있고, 어, 이게 린넨이 되게 좋은 린넨이어가지고 어, 되게 톡톡하고 좋아요. 어, 색깔도 너무 예쁜 색깔이고요. 이거는, 어, 기장이 칠십구예요. 근데 이게 기장이 되게 많이 긴 게 아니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보다 키가 작으신 분이 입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 자수하고 너무 예뻐. 이거 사이즈는 요거 허리 이십구, 삼십까지 다 돼요. 이거 저한테 허리 맞거든요. 어, 이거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예요. 요거 라지 사이즈고, 어, 키 작으신 분 입기 좋고 칠칠이구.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 린넨 바지 이만 구천 원입니다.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이 까멜 컬러 바탕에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있는데 이거는, 음, 원단이 너무 좋아요. 원단 좋고 이거 남방형 블라우스예요. 원단이 되게 얇고 고급지고 시원하게, 가슴 단면은 사십구, 기장은 칠십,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요런 패턴이에요. 이거 되게, 어, 어, 되게 좋아요. 원단 너무 좋고 이거 남방형 블라우스인데 되게 괜찮아요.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은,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여기 방금 이 남방형 블라우스 밑에다가 이렇게 아이보리, 아이보리 바지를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이 바지는 라지 사이즈예요. 칠칠이고요. 요 바지는, 어, 주머니도 있고 스판도 되게 좋고 이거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허리 이십팔, 이십구, 삼십 다 돼요. 요거 여기 써 있어요. 여기, 음, 여기 그 라지 사이즈. 이거 이렇게 주머니 있고 좋아요. 이거 간절기용으로 괜찮아요. 요거 기장은 구십삼이고 봄에 잘 입으실 수 있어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이거 크로셰, 이게 손뜨개예요. 어, 가디건이고 앞에 단추 다 열리거든요. 이거 되게 사랑스러운 그런 가디건인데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사, 기장은 사십이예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오부터 날씬 육십육까지. 육십육, 육십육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수가 있어요. 노란 꽃이 놓여져 있거든요. 이거 육십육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고급지게 괜찮아요. 이거 가격은, 어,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자수 없고 앞에만 이렇게 노랗게 자수 있고 앞에 열리는 거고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거 이 밑에다가 요 세틴인데요. 요거 롱 스커트 네이비예요. 네이비 롱 스커트인데 요렇게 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씬하게. 이 네이비 롱 스커트는, 어, 허리가, 어, 전체 고무밴딩에서 프리 사이즈고 되게 얇고 시원한 그런 스커트예요. 요거 약간 주름지게 이렇게 주름지게 돼 있고, 어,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색깔도 괜찮고. 요 네이비 요거 세틴 요 스커트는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원피스인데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이 백십사예요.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이게 가슴, 요거 라지 사이즈, 라지 사이즈거든요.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이니까 칠십칠 가능해요. 육육칠칠, 육육, 육육, 육육 반 칠십칠 다 가능해요. 요거는 요렇게 쉬폰으로 돼 있고, 아, 여기, 음, 약간 이렇게 소매는 이렇게 쉬폰 돼 있고, 요거 되게 예뻐요. 네. 이렇게, 어, 기장은, 어, 기장이 이게, 음, 백십사거든요. 이거 완전 롱롱이는 아니고 발목 조금 위에까지 오고, 어, 이거는 속치마도 다 있어요. 비침 없어요. 비침 없어요. 네. 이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십삼 번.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세트로 돼 있는데요. 안에 나시하고 가디건이랑 세트로 돼 있어요. 이거는 브랜드가 어게인어스인데 여기 어게인어스는 좀 옷이 다 예뻐요. 예쁘고 다 괜찮은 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이, 이 크로시에 이거 가디건은 안에 나시는 가슴 단면 사십이랑 어, 기장 삼십오예요. 이거 이너는 오만 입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디건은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삼십. 이거는 가디건이 육십육이 가능해요. 이렇게 나시는 요렇게 돼 있어요. 나시는 요렇게 돼 있고 여기다 이제 세트로 이렇게 가디건 이렇게 걸치면 되는 건데 이것도 약간 크로시 손뜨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만지면 되게 촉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가격 두 개 같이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화이트 스커트는 좀 약간 라지 사이즈인데 여기다가 색깔은 요렇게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 이거 어게인어스 거는 여기, 여기 어게인어스 거는 가격 세트로 만 오천 원이고 요 화이트, 화이트 스커트는 여기 브랜드가 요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거 원단 되게 고급지고 좋아요. 이게 캉캉 스타일로 한 사 층까지 돼. 이거 라지 사이즈예요. 이거 허리 이십구, 삼십 다 돼요. 이거는, 음, 기장이 팔십구고, 어, 속치마도 있고 퀄리티가 되게 고급져요. 이게 많이 많이 고급져. 이게 만져봤을 때 이게 너무 이게 퀄리티가 아, 상당히 좋은, 좋은 옷감이구나 이렇게 딱 느껴져요. 만져봤을 때. 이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기장은 팔십구예요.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어, 블랙, 어, 스트라이프 롱 남방이에요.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구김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어, 가슴 단면 재보니까 육십팔이 나와요. 그리고 기장은 칠십삼. 육십팔이 나오면은 이게 가슴 둘레가 백삼십육까지 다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어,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까지 다 돼요. 이거 그냥 육십육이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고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도 다 입을 수 있으니까 이거 되게 큰, 큰 남방이에요. 크신 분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는 원단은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이거는, 음, 가까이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원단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뒤에 절개선을 하나 둬서 이렇게 절개선이 하나 있으면 되게 날씬해 보이거든요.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방금, 음, 자켓 십칠 번. 방금 십육 번 이만 원이고 십칠 번은 자켓인데 요거 간절기에 입으실 수 있는 자켓이에요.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칠십삼. 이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엠 사이즈. 주머니도 있어요. 요거 주머니 아직 이렇게 쪽가위를 뜯으면 되는데 아직 안 뜯어가지고 근데 주머니 있어요. 요거는 자켓 좋아하시는 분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어, 브랜드 거고 되게 좋은 건데 이게 카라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쨌든 이거는 자켓을 잘 소화하시는 분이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색깔은 요렇게, 색감은 요렇게 아이보리에서 살짝, 어, 요런, 요런 색감이에요. 요렇게, 어, 카라 요 부분은 약간 세틴으로 돼 있고, 이렇게 연카키 그런 식으로. 네. 이거 무난한 그런 중간톤, 무난한 중간톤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 세일해서 이만 원입니다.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원단 되게 좋아요. 십팔 번은, 네. 십팔 번은 되게 쨍한 코랄 컬러의 그물 니트예요. 이거는 브랜드가, 어, 빅토리아 브랜드인데 이 집은 옷이 되게 큰 것만 많이 만들어요. 어, 칠칠팔팔 주로 많이 만들거든요. 근데 컬러감이 되게 이게 쨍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겹쳐 입으면 괜찮은데 보니까 멋쟁이들은 이렇게 겹쳐 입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여기 빅토리아 여기 거고, 요런 코랄 컬러에 이렇게 큰 거 좋아하시는 분, 또 이 색깔 좋아하시는 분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화이트 블라우스예요. 요거 프릴이 있고 소매도 이렇게 프릴 돼 있고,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오십팔, 이거는 육십육도 되고 칠십칠도 되고 이런 사이즈고 쉬폰이고 잘 구김은 없어요. 구김 없는 이렇게 화이트 주로 좋아하시는 분들 화이트 블라우스 입기 괜찮아요. 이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네이비 컬러에 이거 하얀색 꽃이 잔잔하게 있거든요. 이거 롱인데 여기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롱으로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네이비 컬러 이 잔잔한 꽃 있는 요 스커트는 요런 패턴이에요. 네이비 바탕에 이렇게 잔잔한 하얀 꽃이고, 이거는 사이즈가 기장이 좀 길어요. 이거는 음, 찰랑찰랑한 원단이고 기장은 구십칠이에요. 이거 한 겹이어서 속치마는 없는데 입어야지 돼요. 근데 원단이 약간 인견 같은 거 시원한 그런 원단이에요. 인견 같은 그런 원단이어가지고 어, 어르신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이거 어쨌든 이렇게 원단 너무 시원하게 여름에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가디건인데 이렇게 노란 가디건이에요. 노랑, 제가 노란색 블라우스에다가 리본 블라우스에다가 노란 가디건을 입혀놨어요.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어, 가, 이 가디건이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오예요. 요거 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거기 안에는 노랑 블라우스가 있는데 요거 노랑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노랑 블라우스는 이렇게 좀 약간 시스루예요. 시스루인데 여기다 입혀놨거든요. 그러니까 노랑 블라우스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이, 기장 오십구. 이거는 리본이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이건 육육칠칠까지 가능해요. 요거는, 요것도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두 개 만 칠천 원인데 세트로 하시면 제가 삼만 원에 여기 세트로 해드릴게요. 요거 노랑 세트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이거 베이지색 점퍼예요. 베이지 점퍼인데 요건 약간 살짝 많이는 아니라 살짝 크롭인 것 같아요. 이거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사십팔. 이거는 오에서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이거는 만져봤을 때 여기 하얀 부분이 너무 감촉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요런 베이지, 요런 베이지 점퍼 이렇게 됐어요. 여기 앞에다 열리고 똑딱 단추로 앞에는 똑딱으로 다 돼 있고, 이거 세일해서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어, 연한 핑크, 핑크 티예요. 요 밑에는 바스락 원단이고 이게 되게, 음, 좋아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사, 기장이 육십삼이에요. 여기 바스락 원단이고 밑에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고 원단 너무 좋고 고급진 그런 티예요. 어, 요런 색깔은 요렇게 요런 인디 핑크고요. 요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칠칠이에요. 그리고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도 칠칠 사이즈. 이거 반팔인데 이거 앞에 이렇게 반짝이가 좀 있어요. 이건 원단이 아니 최상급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이, 기장 육십삼이고 이거는 원단을 만지면 완전 감동 수준이에요. 소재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이게 소재가 정말 좋아요. 이거는 앞에 이렇게 리본 돼 있고 핑크 있고 소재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요거 노란색, 어, 비칼라 블라우스 지지미 원단이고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오십오. 이거 육육칠칠 사이즈고 이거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됐고, 어, 노랑이고 소매 요렇게, 소매도 요렇게 예쁘게 돼 있고 밑단도, 밑단도 예쁘게 레이스 돼 있어요. 요거 뒤에 단추 있고 요것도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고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이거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이렇게 핑크, 핑크 가디건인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어, 사십오, 기장 오십사. 이거는 오오육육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요. 오오육육 사이즈. 약간 좀 특이하게 되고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오오육육 사이즈고 색깔은 요렇게 요런 핑크예요. 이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팔 번은 이렇게 트위드 자켓인데 이거 핑크, 핑크하고 하늘색하고 있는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돼 있고 핑크가 요렇게 트위드, 트위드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딱 보기에는 되게 커 보여서 저 맞을 줄 알았는데 저 안 맞아요. 저한테 좀 작아요. 육십육, 육십육까지 입으면 돼요. 이거 어깡 스타일이에요. 이게 어깡 스타일을 소화해 내실 수 있는 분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어깡이어가지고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보면은, 어, 매장에서도 보면 어깡 스타일을, 어, 잘 소화해내는 분이 있고 그거 싫다는 분이 있고 딱 나뉘더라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이 오십, 한 육십육까지, 육십육 반, 육십육 정도까지, 육십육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어, 육십육이 제일 예쁠 것 같고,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소화를 해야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소화가 돼야 되지, 이거는 그냥 이 소화, 어쨌든 이게 트위드는 좀 비싸고 좋은 건데 이거 소화가 돼야 돼요. 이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팔 번까지, 이십팔 번 요 두 가지인데 핑크랑 하늘색 이렇게 있고, 이십구 번은 요 마네킹 입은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카키 컬러고 여기다가 벨트를 해놨는데 이 벨트는 되게 좋아요. 이 벨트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풀릴 수 있는 거고, 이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벨트가, 벨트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풀을 수 있는 요렇게, 요렇게 되는 벨트거든요. 이렇게 풀렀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 되게 활용도가 좋은 벨트고 좋아요. 이 벨트 하나만 해도 여기서 이만 원에 파는 그런 벨트거든요. 근데 이제 이 벨트를 제가 여기다가 이제 꽂았는데 이 한, 이 카키색 이 원피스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오, 기장은 백십오예요. 그래서 이 벨트는 <laughs> 완전히 원 플러스 원으로 이거 벨트랑, 어, 원피스랑 같이 드릴게요. 같이 드려서 이만 원. 그러니까 이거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벨트에 원피스. 이거 예뻐요. 뒤에 뒷단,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지퍼 있고, 어, 이거 육십육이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오오육육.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아우터는 이게 두 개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안에는 이렇게 여기 안에는 이렇게 크롭으로 하나가 이렇게 있-, 여기 끈도 달려, 끈도 여기 허리 할 수 있는 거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 여기 크롭으로 이 아이보리 자켓이 있는 거고, 그 위에 이 베스트가 같이 또, 그러니까 따로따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를 입은 거, 두 개가 하나인 거예요, 세트로. 그러니까 요거 하나가 있고, 이게 지금 팔이 나온 게 이 팔이거든요. 이 팔에 여기 조끼가 하나 더 따로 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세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방금 보여드린 요거가 지금 요 팔 같은 거고, 요 팔이 나오고 그 위에다가 이 조끼를 하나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입게 될 때 이 조끼만 따로 입어도 돼요. 이거 조끼는 주머니도 있고 기장도 아, 무릎 바로 위 정도까지 오고, 이거 그냥 아우터로 입으면 되니까 이거 입기 싫으면 얘 안 입고 이 조끼만 입어도 돼요. 조끼는 어, 사이즈가 안에 거 이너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사십오니까 육십육 반 정도고, 이 롱 베스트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이 팔십삼이니까 저는 이게 만약에 이걸 안 입더라도 요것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주머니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이거 칠칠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입어보니까. 이거 안 입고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가격은 이렇게 두 개 같이 세트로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